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서 여러분들한테 구경시켜 드리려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요. 경매 매수대리나 권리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에는 경매 같은 경우 이제 저도 이제 어릴 때부터 부동산이나 경매를 하다 보니까 법대까지 나가지고 왜 부동산 하냐고 왜 경매하냐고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은 시선이 많이 좋아가지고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경매든 좋게 보는 시선이더라고요. 저도 주식이나 경매, 부동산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은 재테크를 하지 않고 그냥 자기 생업에서 벌어들이는 돈 가지고 생활하기에는 아주 많이 버는 고액자 빼고 저처럼 돈이 많이 못 버는 사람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돈이 돈을 벌게 재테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경매 같은 것도 요즘 공부를 많이 하셔갖고 일반인들도 많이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경매 법정이 법원마다 그 물건 소재지가 그 보통 재판적이라 가지고 보통 원래 강제집행, 다른 뭐 채권 압류, 그리고 재산 명시, 채무 불이행자 명부 이런 거는 채무자의 주소지 법원에 하는 건데, 그 경매는 물건 소재지 법원에다가 하거든요. 그래서 법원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 법원에다가 그 이제 가서 입찰법정에 하는데 오전에 다 달라요, 법원마다. 그리고 그 사이트 잘 봐야지 그 당일날 가면 막 경매 취하되는 경우도 많고, 이것이 권리 분석해보고 이게 취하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이런 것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NPL로 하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되는 것도 많아요. 약간 이렇게 몇 차례 걸쳐 가지고 입찰이 진행되다가 변경돼 갖고 뭐 그거는 물건명 그 송달 내역을 보면 채권자가 변경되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NPL이라고 빨리 눈치를 채야 되기 때문에 그건 들어가봤자 아주 높은 금액 아니면 낙찰받기 어렵고요. 그리고 경매 함정도 되게 많기 때문에 권리 분석도 잘해야지만 물건 분석도 되게 잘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나중에 이제 보증금 찾으려면 저 같은 전문가한테 매각 불허가 신청이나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의뢰해야 되고요. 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충대충 하시면 안 되고요. 그것을 민사집행법 조문과 판례 그리고 사안에 맞게끔 잘 포섭시켜야 되고요. 대충대충 해갖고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인들이 바쁘다 보니까 평일날 이제 회사 가야 되기 때문에 못 하시고 못 하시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 저 같은 전문가한테 맡기는데 이제 뭐 단순히 그냥 입찰 그 최저가도 정해주고 매각 매수 가격도 그냥 입찰만 해달라, 아니면 권리분석까지 해달라, 물건 분석까지 해달라, 거기에 따라 금액이나 소요되는 시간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맡길 수도 하고, 또 이제 통으로 맡겨가지고 경매 전체 전 과정, 만약에 그 세입자가 있으면 명도까지 그런 걸 다 총체적으로 맡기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입찰만 맡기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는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경매를 뭐 본인이 하시든 전문가에 맡기든 또 그 자기가 주식이든 부동산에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공부를 많이 안 하면 그게 전문가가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를 수가 있고요. 많은 전문가라고 하지만 특히 부동산에는 부동산, 일반 부동산이든 경매든 <coughs> 실질적으로 야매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 재산을 소중하잖아요. 근데 막 경매학원 잘못 가가지고 싹 사기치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고요. 사기꾼들도 덕실덕실한 게 부동산 세계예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고, 특히 막 퇴직하고 퇴직금 가지고 다 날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